안녕하십니까. 이번 저널 미팅 발표를 맡은 석사과정 박주안입니다. 제가 오늘 발표할 논문의 제목은 Analysis of ventricular repolarization parameters and heart rate variability in obesity, a comparative study입니다. 본 연구는 BMI 군간 비교를 통해서 비만이 심실 재분극 지표 HRV에 끼치는 영향을 규명하고자 한 연구로 Scientific Reports에 게재된 논문입니다. 해당 저널의 impact factor는 3.9, Multidisciplinary Sciences 분야의 Q1으로 랭크된 저널입니다. 인트로입니다. 1에서 3문단까지는 비만과 심혈관 간의 연관성과 심실 재분극 지표의 중요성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문단에서는 비만의 구조적 변화로 인한 심전도 변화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비만은 심실이나 좌심방 비대와 같은 심장 조직의 구조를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심장 조직의 변화는 심장 주기에도 영향을 미쳐 결국 심전도까지 변화시킨다고 합니다. 이 중 특히 TPE interval은 이 비만에 의해 심근 M cell의 재분극 지연을 발생시킨다고 하는데요. 여기 이 그림이 심장벽을 나타낸 것입니다. 이 빨간색의 심외막과 주황색의 심내막 사이 이 노란색인 중간층에 있는 이 심근세포를 M cell이라고 합니다. 이 M cell이 관여하는 부분이 이쪽에 B 그림을 보시게 되면 T peak에서 마지막 부분인 TPE 인터벌에 관여하게 됩니다. 여기서 TPE 인터벌의 증가는 심장이 불응기에 오래 머물게 해서 부정맥 발생 가능성을 높인다고 합니다. 다음 이 문단에서는 비만의 대사, 염증성 측면에 대해서 끼치는 영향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요. 비만으로 지방이 쌓이면서 심장 주변과 심근 내 지방이 침착하게 되면 지방세포에서 염증성 사이토카인 그리고 지방산이 과도하게 분비하게 됩니다. 이는 이온 채널의 변화를 일으켜 심실의 활동 전위 지속시간 APD라는 것을 증가시킨다고 합니다. 그냥 간단히 말해서 심실의 지속시간을, 활동 전위의 지속시간을 증가시켜 결국 TPE와 같은 지표를 증가시킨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 3문단에서는 심실 재분극 이상과 부정맥의 위험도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요. 이 심실 재분극의 이상은 다양한 부정맥 그리고 심장사의 위험 증가와 연관이 되어 있음을 입증하였습니다.
대표적으로 측정되는 이 심실 재분극 이상 지표로 단순 QT 간격을 측정하게 되는데, 여기 논문에서는 이러한 단순 QT 간격만을 측정하는 것보다 이 QT 간격, QT interval을 구성하고 있는 세부 지표들, TPE나 JT interval 등을 분석하는 것이 심장 부정맥, 심혈관 질환의 위험 예측에 더 유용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다음 4에서 5문단에서는 자율신경계와 HRV 간의 연관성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자율신경계는 심혈관 항상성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데, 비만의 경우에는 교감신경 활동이 증가하고 부교감신경이 억제되면서 이 심장 리듬의 자율신경 조절 능력이 약화되어서 결국 HRV 감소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에 연구에서 보고자 하는 것은 정상군, 과체중군, 비만군 이렇게 세 그룹으로 나눠 그룹별로 HRV의 변화와 심실 재분극 지표 간의 상호작용을 조사하고자 하며, 분석을 통해 비만이 심혈관 지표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조사하고자 한 논문입니다. 연구 참여자는 동남아시아 지역을 대상으로 모집하였으며, 동남아시아 지역의 비만 임계값에 따라서 정상, 과체중, 비만, BMI별로 그룹을 구분하였습니다. 이때 실험 참여자는 이 세 그룹, 각 그룹마다 30명씩 모집하여서 총 90명을 대상으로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참가자들은 조사 당일 이 카페인이나 차를 피하고 테스트, 실험 최소 3시간 전에는 가벼운 아침 식사를 하도록 권고하였다고 합니다. 또한 이 모든 실험은 오전 9시부터 11시 30분 사이에 수행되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측정한 지표로는 이 인체 측정 지표, 심실 재분극 지표, HRV 지표 세 가지를 측정하였습니다. 인체 측정 지표는 배꼽 높이의 허리 둘레, 엉덩이 둘레, 그리고 허리 엉덩이 비율이 포함되었으며, 이 심실 재분극 지표에서는 이 ML이라는 기기를 활용하여서 lead V5에서 측정한 ECG를 통해 수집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HRV는 이 앞선 기기에서 취득한 5분의 ECG를 통해서 HRV가 계산되었다고 합니다. 이때 시간 영역의 지표는 이렇게 6가지의 지표가 활용되었으며, 이 주파수 영역의 지표는 총 전력, 그리고 초저주파, 저주파, 고주파, 그리고 이 저주파, 고주파 두 개의 비율, 이 다섯 개의 지표에 대해서의 파워 값을 얻었고, 또 이 VLF, LF, HF에 대해서는 총 전력 대비 해당 파워의 비율, 퍼센트 파워를 얻었습니다. 또한 HF, LF에 대해서는 총 전력에서 VLF 값을 뺀 값으로 해당 전력 파워 값을 나눠준 값으로 정규화된 지표를 산출하였다고 합니다. 다음 통계 분석으로는 이 정규성 평가를 위해서 콜모고로프 스미노프 테스트를 활용하였고, 이 군간 차이를 비교하기 위해 ANOVA, 사후 투키 검정을 활용하였습니다. 또 지표들 간의 이 상관성 분석을 위해 피어슨 선형 correlation을 활용하였습니다. BMI별 세 그룹 간 비교 결과입니다. 이 나이랑 키에 대해서는 세 그룹 간의 유의한 차이를 보이지 않았습니다. 나머지 몸무게, 키, 몸무게, BMI, WC, HC, WHR에 대해서는 모두 유의한 차이를 보였습니다. 두 번째 결과로는 BMI별 세 그룹 간의 HRV 차이를 조사한 결과입니다. 먼저 정상 체중군 대비 과체중, 비만군에서 이 심박수 값이 더 높았습니다. 또한 심실 재분극 지표에서는 TP, QTC interval에서 유의미한 차이를 보였는데, 이때 BMI 지수가 높은 그룹일수록 더 높은 값을 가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세 그룹 간의 평균 RR, 중앙 RR 값의 시간 영역의 지표, 그리고 VLF 파워 퍼센트, LF의 파워 퍼센트의 주파수 영역의 지표가 유의미한 차이를 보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인체 측정 지표 그리고 심실 재분극 지표와 HRV 지표 간의 상관관계를 조사한 결과입니다. 이때 HRV와 관련한 지표들에서는 모두 BMI, HWR 그리고 WC와 같은 인체 측정 지표에서 모두 유의미한 상관관계를 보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WHR과 WC는 시간 영역의 HRV 지표와 유의한 음의 상관관계를 보였습니다. 심실 재분극 지표에서는 QTC interval에서만 유의한 상관관계가 도출되었는데, 이때는 VLF, LF 파워, LF 파워 퍼센트를 제외한 모든 HRV 지표에서 모두 유의한 상관관계를 보였습니다.
해당 이 상관관계 분석에서는 인체 측정 지표의 일부만 분석하였는데 해당 이유에 대해서는 논문에 언급된 바는 없었습니다. 이 심실 재분극 지표 또한 마찬가지로 일부만 분석했는데 이 앞선 결과에서 QTc와 TPE만 유의한 그룹별 차이가 조사되어 해당 지표들만 분석에 활용한 것으로 보이나 마찬가지로 논문에 언급된 바는 없었습니다. 본 논문에서는 결과 해석을 discussion에서 언급하고 있어서 discussion에서 결과 해석에 대해서 좀 다루겠습니다. 첫 번째 세션에서는 심실 재분극 지표와 비만 간의 관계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결과를 다시 보면 이 비만군에서 TPE와 QTC 간격이 유의하게 더 길었는데요. 이외 다른 심실 재분극 지표에서는 통계적으로 유의한 결과가 나오진 않았으나 마찬가지로 비만군에서 가장 높은 심실 재분극 지표값을 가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심실의 탈분극 그리고 재분극 지속 시간의 증가가 비만군에서의 QT 그리고 TPE 간격의 연장으로 나타나는 이 심장 전기 생리학적인 변화를 시사한다고 합니다. 또 이때 TPE랑 QT 비율도 비만군에서 더 높은데 이는 이 QT 간격보다 이 M셀의 재분극 지속 시간을 나타내는 이 TPE 지표가 더 유의미한 지표가 될 수 있음을 시사한다고 언급합니다. 두 번째 세션에서는 심박변이도와 비만 간의 관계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요. 이 본 연구에서의 결과를 보시면 이 평균 RR과 중앙 RR 값에서 비만군일수록 낮은 값을 보였으며 BMI, WC, WHR과 이 중앙 그리고 평균 RR 값 간의 상관관계 결과에서도 마찬가지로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음의 상관관계를 보였습니다. 또 시간 영역 지표에서 SDRR과 WHR 사이에서 그리고 SDSD와 WC 및 WHR 간의 유의한 음의 상관관계를 보였는데요. 이는 선행 연구에서 확인된 바와 같았다고 합니다. 이때 SDRR과 SDSD는 교감 및 부교감 활동을 모두 반영하는데 이러한 결과는 비만 지수 값이 높을수록 자율신경계 활동이 감소했음을 뜻한다고 합니다. 또한 추가적으로 시간 영역 지표에서 RMSSD는 음의 상관관계를 그리고 PRR50에서도 음의 상관관계를 보였는데요. 이 RMSSD 그리고 PRR50 두 지표 모두 부정맥, 부교감 신경의 지표와 연관이 있어 해당 값이 낮을수록 부교감 신경이 억제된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추가적으로 HF 지표에서는 모두 마찬가지로 모두 음의 상관관계를 보였는데요. 해당 지표도 부교감 신경활동에 영향을 받는 지표인데 이렇게 부교감 관련 신경 지표에서 감소가 관찰되는 것은 이 비만이 정상 체중과 과체중 대비 부교감 신경 활성을 유의미하게 감소시킴을 시사한다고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세션에서는 이 HRV와 심실 재분극 지표 간의 관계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본 연구에서는 이 표의 결과와 같이 QTC 간격과 시간 영역 지표 간의 유의미한 음의 상관관계를 도출하였습니다. 또한 주파수 영역에서는 이 총전력 그리고 HF 관련 모든 지표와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음의 상관을 보였고 VLF 퍼센트 파워, 정규화된 LF 그리고 LF-HF 비율에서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양의 상관관계를 도출하였습니다. 이는 선행연구와 같이 이 QTC 간격이 이 심장 자율신경 활동에 영향을 받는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다만 이 QTC 인터벌의 증가와 HRV 감소 간의 연관성을 설명하는 이 메커니즘은 완전히 확립되진 않았다고 하고, 이 심장 재분극에 관여하는 심근 이온 채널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 중에서 이 심혈관 자율신경계의 불균형이나 비만 등의 요인이 있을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이 TP 지표에서는 HRV와의 유의미한 상관관계가 도출되지는 않았습니다. 논문의 한계점 및 결론입니다. 논문에서는 향후 더 큰 규모의 코호트를 대상으로 한 연구가 필요하다고 언급하고, 이 본 연구는 횡단면 연구로 인과관계를 규명할 수 없으며 측정되지 않은 다른 요인의 영향을 받을 수 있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연구 변수와 관련한 사망이나 향후 심혈관 질환의 유병률에 대해서는 보고하지 않은 점을 한계점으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본 연구는 비만이 심혈관 내에서 이 심전도와 자율신경계 변화에 유의미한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보여주었고, 이러한 변화는 비만과 관련된 혈역학적 그리고 구조적인 변화로 인한 결과로 나타날 수 있다고 합니다. 또 특히 TP 간격은 이 자율신경계의 조절의 영향을 덜 받는데 이 비만에 의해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는 이 심근의 M셀에서 이 M cell을 통해 변화하는 이 전기생리학적인 지표로 이 중요한 지표로 작용한다는 점을 보여줬습니다. 해당 논문을 읽으면서 이 심장과 비만 간의 연관성에 대해 신경생리학적인 측면에서 접근해서 읽는데 흥미로웠는데요. 이제 조금 아쉬웠던 점은 심전도에선 성별마다 차이를 보고한 논문이 많은데 성비를 제시하지 않고 limitation으로도 언급하지 않은 점이 아쉬웠습니다. 또 결과에서는 표만 제시되었는데 지표가 통일되어 있지 않은 점, 뭐 순서가 통일되어 있지 않은 점이나 오타가 좀 있는 것이 아쉬웠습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